I've been a cynic for too many of my days. Now you just might make a believer out of me, 'cause you look so pretty in the sunrise. And somehow now everything is alright. I feel like every word is so translucent.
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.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. 제가 그토록 가지고 싶어했던 핫휠 리얼라이더 람보르기니, 바로 이 람보르기니 우라칸 LP610-4 다이캐스트 리뷰해볼까 합니다. 솔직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저도 되게 어렵게 구했어요. 왜냐, 이 다이캐스트 모델 자체가 상당히 다른 시리즈인 뭐 맥라렌 세나나 애스턴 마틴 발할라, 애스턴 마틴 벌칸 그 세 가지 모델에 비해서 재고가 잘 안 들어오다 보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어렵게 구한 모델인 만큼 솔직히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요. 과연 이 다이캐스트는 리얼라이더만의 매력이 있을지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해지는 모델이니 이제 바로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이 람보르기니 우라칸 LP610-4 전면부를 보시면요, 역시 헤드램프 도색 디테일도 훌륭하죠. 솔직히 전면부 같은 경우는 일반 금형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. 솔직히 전면부에는 일반 금형하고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헤드램프 도색이나 그리고 에어 인테이크, 그리고 람보르기니 로고 프린팅도 상당히 잘 재현되어 있는 점 마음에 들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사이드 미러가 없는 거예요. 핫휠 리얼라이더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사이드 미러가 없는 부분은 좀 아쉽게 다가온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, 측면부 바디라인도 역시 우라칸 모델만의 그 세련미를 잘 살려줬죠. 확실히 우라칸 모델만의 그 세련미를 잘 살려준 이런 측면부 바디라인서부터 그리고 이런 도어 캐치나 주유구, 그리고 5 스포크 휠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주었습니다. 자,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, 후면부의 테일라이트도 역시 도색으로 되어 있죠. 이 점은 핫휠 일반판하고 큰 차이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 확실히 핫휠 일반판 람보르기니 우라칸 LP610-4 같은 경우는 테일라이트가 미도색이었어요. 그 점은 확실히 일반판하고 다른 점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, 확실히 테일라이트가 도색으로 된 점은 일반 핫휠하고는 좀 다른 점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머플러 팁이나 이런 리어 디퓨저 디테일도 깔끔히 재현해 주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, 바로 엔진룸. 이 차 같은 경우는 midship 모델인 만큼 엔진룸도 한번 봐야겠죠? 일단 엔진룸 같은 경우도 디테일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우라칸 LP610-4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. 전체적으로 역시 핫휠 리얼라이더만의 그 매력을 잘 살려줬어요. 전체적으로 이런 외장재 퀄리티도 역시 핫휠 리얼라이더만의 그 매력을 잘 뽑아줬을 뿐더러, 그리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건 후면부의 테일라이트. 솔직히 후면부의 테일라이트가 도색이 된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.
솔직히 전체적인 기존의 금형을 그대로 써준 것도 좋았지만 저는 이번에 리얼라이더로 오면서 테일라이트를 도색으로 마감해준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우라칸 LP610-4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. 캠바.